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음 픽업 캐릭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다들 다른 게임의 픽업을 보면 예상하셨겠지만 빛 또는 암흑 속성 캐릭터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픽업이 물 속성 크로우, 풀 속성 남천, 불 속성 사라 순서대로 진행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규 캐릭터 속성 주기를 보면 빛 속성일 경우에는 드라우프니르, 암흑 속성이 나올 경우에는 디아블로 정도 예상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빛 속성 및 암흑 속성의 경우에는 순서에 상관없이 그냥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메인 세 가지 속성이 모두 나왔으니까 초기화되어 다이커스, 지크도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결론을 말하면 픽업 속성을 생각하면 빛 또는 암흑 속성이 예상되고 빛과 어둠을 와일드카드로 두면 물과 풀 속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다들 무슨 영웅이 나올 것 같으신가요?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.